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트닝입니다. 이번 영상은 하이퍼 익스프레스 정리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. 하이퍼 익스프레스 이벤트로 총 네 가지의 점핑권을 획득하실 수 있으신데요. 일 차, 이 차 점핑권, 스토리 익스프레스, 하이퍼 익스프레스가 있으니 각인 선택 주머니까지 포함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일 차, 이 차 점핑권입니다. 프롤로그 미션을 완료하시면 빠르게 천삼백이 레벨의 파푸니카 대륙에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스토리 익스프레스입니다. 일 레벨부터 스토리를 진행하시면서 스토리 익스프레스 미션을 진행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스토리 익스프레스 미션을 완료하시면 천삼백이 레벨과 파푸니카 대륙까지 자연스럽게 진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세 번째, 하이퍼 익스프레스입니다. 아이템 레벨 천삼백이 레벨에서 천사백십사 레벨까지의 캐릭터 하나를 선택하셔서 하이퍼 익스프레스 미션을 진행하시면서 천사백십오 레벨까지 빠르게 육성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세 캐릭 점핑형이 가능해지는데요. 일 차 점핑권으로 천삼백이 레벨 하나, 이 차 점핑권으로 천삼백이 레벨 하나, 스토리 익스프레스로 천삼백이 레벨 하나, 천삼백이 레벨 중 하나 선택하셔서 하이퍼 익스프레스 시작으로 천삼백이 레벨 두 캐릭, 천사백십오 레벨 한 캐릭이 만들어지는 거죠. 저 같은 경우 일 차 점핑권 스토리 익스프레스로 천삼백이 레벨 두 캐릭을 만들고 소서리스가 나오는 팔월 십일일 날 이 차 점핑권 플러스 하이퍼 익스프레스를 사용할 예정입니다. 신규 유저분들께선 이번 스토리 익스프레스와 하이퍼 익스프레스에 있는 각인 선택 주머니에서 무엇을 받아야 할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딜러 직업 일 순위는 원한이 되겠고요. 서포터 직업은 각성을 선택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직업 각인은 사진으로 나와 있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하이퍼 익스프레스 정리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여러 캐릭터를 건드려 볼 수 있게 점핑권 두 장과 스토리 익스프레스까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. 이번 기회에 이 캐릭 저 캐릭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 캐릭터에 하이퍼 익스프레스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